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은 스승의 날! 와우. <laughs> 꽃들과 카네이션, 응? 스승의 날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스승님한테 뭘 해주는 게 요즘은 맞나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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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시로얄에서 스승이 없어서 제가 1년 전 덱, 오렌지 주스 덱을 약간 변형해서 호그 로자 덱, 사실 이 덱이 있었기 때문에 여태까지 엔젤이 이제 있는 게 아닌가. 그 다음부터 제가 클래시로얄을 좀 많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 클래시로얄은 저에게 그냥 친구였는데 오렌지 주스한테 털리고 나서 이 자식 이거! <laughs> 자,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아 뭐야, 사실 이거 지금 막 좀 제가 즉석으로 좀 바꾼 덱인데 알파 e스포츠 잘하는 친구죠. 아, 좀 이렇게 좀 센 친구들이 나오면은 부담스럽긴 한데. 오케이. 자, 이 덱은 로자와 미니언을 가준 다음에 반대쪽으로 호그라이더를 찌르는 덱입니다. Ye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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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뭐야, 뭐 하는 거야? 이 친구 멘탈 터졌어요? 응? 알파 e스포츠 이래도 돼요? 하긴 내가 약간 그 뭐라고 할까, 엔젤의 그 경기를 보는 듯한, 제가 오렌지주스랑 경기했을 때 이랬거든요. 뭐야, 호그로자? 이게 말이 돼? 이러면서 막 멘탈 터져가지고 <laughs> 그랬던 적이 있네요. 와, 그게 벌써 1년 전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클래시로얄이 많이 발전을 해서 많은 세계 랭커 1등도 있고, 특히 강철 형님이 좀 잘 나가시고 계시잖아요. 일단 만렙을 찍으면 저는 세계 랭커 1등은 솔직히 도전은 해볼 거예요. <laughs> Yes! 알파 e스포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빰빠라밤빰빰빰. 자, 킥드랍해서, 와우, 상대 어마어마하게. 와, 일렉트로법스 쌍법사 덱인가? 와우. 와우. 쌍법사 오지네요. 토네이도 come on이요. 그렇지. 웰컴. 빠바밤. 뒤쪽에 파스 fire. Oh no, oh no, oh yes, oh yes. <laughs> 큰일 날 뻔. 자, 일단은 로자가 어마어마하게 데미지 주고 있고요. 자, 이것도 다시 한번 오른쪽에 정신없게 한번 딱 가주면서 이거는 이제 기사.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오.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 자, 요것도 어쨌든 elixir를 써야 되니까 그래야 로자나 뭐 호그라이더가 나갈 수 있죠. 자, 상대 덱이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뭐 전설이 이렇게 많은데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거 법사는 좀 맞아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상대 뭐가 있다? 굉장히 뭐 해골 군대 뭐 이런 거 있죠. 자, 오케이. 한 번 더 빠세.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호그라이더 찔러주고 기사 돌아오기 때문에, 오 잠깐만. 자, 기사가 돌아오기 때문에 일단 기사로 뒤에 도깨 막아주고 토네이도로 끌어주고, 어허 어허, 토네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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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늦었다. 아하, 어마어마하게 많이 맞았네요. 자, 끊어주고 그 다음에 미니언 천천히 내도 돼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로자 한 칸 밑에 이렇게 딱 놔주고, 로자는 항상 한 칸 밑이 제일 좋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예측 화살, 예, 조금 늦었어요. 어허. 자, 이거는 최대한 기사로 때려주고, 아, 기사를 지금 기사 말고 딴 걸 할걸. 자, 이렇게 된다면 토네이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방금 기사 말고 딴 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일단은 미니언까지 놓고 최대한 호그라이더 앞쪽에 넣어줍니다. 바로 찔러 들어가고 한 대 치겠지? 한 대 빵! 그렇지. 기사 예측! 오케이. 굉장히 좋았고요. 자, 화살의 통나무 뒤로 가. 어딜, 뭐야, 또 올라 그래. 호호. Yes. 자, 이번엔 또 노바. 와, 이렇게 빡센 애들만 만나냐? 왜냐면은 이런 덱 할 때는 사실 조금 약한 친구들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덱이 짱 세용? 이러면서 막 좀, 할 수도 있고. 아, 좋습니다. 일단 미니언으로 이득 많이 받고요. 자, 상대 베이비 드래곤. 자, 베이비 드래곤. 오케이. 저거는 베이비 드래곤 자체는 조금 그냥 맞아줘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로자 몸빵. 뭐야, 페카 뭔데? 어우, 야, 잠깐만. 잠깐만. 아헤, 에헤. 자, 호그라이더. 토네이도.
아, 페카 이거 큰일 났어요. 일단은 로자가 거의 봉인됐어요 지금. 자, 이거 때리면 아, 안되겠다. 뭐 페카 호드는 또 뭐야? 알 수 없는 덱이 하나 나왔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토네이도. 오케이, 오케이. 자, Baby Dragon. 오케이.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기사. 오케이, good. 자, 미니언. 자, 예측 한 번 더! 오케이. 고블린 하나 한 마리 남았죠? 좋은 예측이었어, 진짜. 아, 뭐야, 왜 그래, 얘들아. 어어어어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허, 어허, 페카들, 어허, 어, 아! 오! 샀어, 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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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하하하! 토네이도, 뭐야. 아, 잠깐. 아, 장난하나.
자, 이렇게 해서 스승의 날 덱, 뭐 오렌지주스 덱, 오랜만에 보는 호구 로자 덱이었는데 Do not <laughs> 절대 집에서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안 좋아요. 로자 덱은 제가 연구해서 꼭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